이 작품 제목은 이웃담 두 번째예요. 얼핏 보면 자연 풍경 같지만 사실은 작가가 제주 덕수리에 있는 작업실에서 매일 창밖으로 바라보던 진짜 풍경이래요. 이웃집의 돌담, 그 너머로 보이는 나무들, 그리고 멀리 산방산까지 그 일상적인 장면이 작가의 손을 거쳐 이렇게 한 폭의 그림으로 옮겨진 거죠. 강명희 작가는 천구백사십칠 년에 태어나셨고요. 자연과 깊이 교감하면서 자신만의 색채 중심 회화 세계를 만들어온 한국 현대미술의 대표적인 여성 작가예요. 서울대 회화과와 대학원을 졸업한 뒤 천구백칠십이 년에 프랑스로 건너가서 본격적으로 작가 생활을 시작하셨죠. 이후에는 몽골, 남극, 파타고니아처럼 세계 곳곳을 직접 다니시면서 자연 속에서 삶과 예술의 본질이 뭘까? 그걸 끊임없이 탐색해 오셨어요. 정말 온몸으로 그림을 살아오신 분이라고 할 수 있죠. 이 그림을 보고 있으면 저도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살면서 가끔 아주 조용한 순간에 문득 주변 풍경이 이렇게 보인 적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비 오는 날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흐릿하게 보이는 담벼락이나 안개 자욱한 아침에 희미하게 보이는 나무들처럼요. 실제로 저도 이웃집 담벼락이 정말 이렇게 물감이 번진 듯 뿌옇게 보였던 순간이 있어요. 그때의 기분이 이 그림 안에 고스란히 담겨 있어서 더 깊이 공감이 되더라고요. 작가는 이 작품을 그리면서도 단지 풍경을 보는 사람이 아니라 풍경 속에서 함께 살아가는 사람으로 그렸어요. 붓터치도 그렇고 색이 번지는 표현도 그렇고 시간과 감정 그리고 기억이 한 겹 한 겹 겹쳐진 것처럼 보여요. 이웃집이 이런 모습이었다가 아니라 그날 내가 느낀 이웃집의 풍경은 이런 감정이었다라고 말해주는 것 같아요. 화면 아래쪽에 붉은 꽃무리처럼 보이는 부분도 굉장히 인상 깊어요. 생기 넘치는 듯하지만 동시에 약간은 지고 있는 느낌도 있죠. 그 안에서 계절의 흐름이나 지나간 시간 같은 게 느껴져요. 그렇게 작가의 눈으로 바라본 세계는 결국 우리 자신의 기억과도 겹쳐지는 순간이 되는 거예요. 결국 이 작품은 살면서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순간의 정서를 되살려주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더 오래, 더 조용히 바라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속에서 문득 내 안의 기억도 하나씩 피어나죠. 이 작품은 그렇게 우리 각자의 삶의 풍경을 조용히 건드리는 힘이 있어요. 우리 시대의 미술 작품에 대한 감상을 도와주는 내 맘대로 현대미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